2025년 2월 11일 화요일 새벽잠언. 섭리사를 나가서 다른 데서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찾으나 역시 성약의 하나님 예수님은 한 분이시다. 자신도 역시 한 생명이다. 여기서 그 한 생명이 사망에 처하면 육도 영도 끝난다. 다시 다른 데서는 없는 것이다. 예수님 때 메시아 예수님을 불신하고 구약 주관권에 가서 하나님을 믿으면 구약에서라도 구원받고 살 것이라고 했으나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에게 강림하여서 구원을 행하셨기에 다시는 기회가 없는 것이다. 이 시대도 성약에 와서 믿다 불신하면 그것으로 끝난다. 다시 다른 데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하나님도 예수님도 보낸 자를 쓰고 행하셨다. 이미 때 되어서 하나님이 구시대 신약에서 택하여서 행하셨다. 그로 그동안 구원받고 배우고 행한 것이다. 육의 생명, 영의 생명 역시 하나다. 여기서 끝나면 모두 끝난 것이다. 그러므로 자기 생각은 하나님과 주의 생각과 다르다. 온 천지에 하나님, 주도 한 분이시다. 전쟁터에서 어느 부대 가서나 싸우다 죽으면 그것으로 끝난다. 딴 부대 가서 해야지가 없다. 생명은 하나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택하여서 왔으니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서 해야 한다. 여기서 끝나면 세상에서 다시 기회 없다. 고로 히브리서에 한번 비침받고 벗어나면 다시 기회가 없다 하였다. 어디를 가나 다시 회개할 수 없고 주를 살인한 자 취급받고 그 대가를 받는다고 하였다. 히브리서 6장 4절로 6절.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아멘.